네, 경제의 깊이를 더하는 이슈플러스 시간입니다. 정부가 코로나 백신 확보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언제쯤 맞을 수 있고 정말 안전한 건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한국경제TV가 단독 취재한 내용입니다. 우리 정부는 현재 존슨앤존슨과 아스트라제네카 그리고 노바백스 백신 도입을 유력하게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아스트라제네카 임상시험에 대한 의혹들이 쏟아지면서 도입에 차질이 불가피해졌습니다. 문영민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정부가 코로나19 백신을 국내로 들여오기 위해 잰걸음을 하고 있습니다. 개별 기업 협상으로 들어올 가장 유력한 백신은 한 도즈당 각각 4달러, 10달러로 저렴한 편인 아스트라제네카와 존슨앤존슨의 백신입니다. 한국경제TV 취재 결과 정부는 지난달 14일 존슨앤존슨과 백신 개발 정보를 공유하고 구매 협상을 개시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존슨앤존슨은 우리 정부에 6주 이내 최종 계약을 요구한 것으로 알려져 지난 25일 이전에 이미 계약을 완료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존슨앤존슨 백신은 내년 2월 말까지 미국 식품의약국 품목허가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어 우리 정부의 초기 접종 목표 시기인 2분기와도 맞아떨어집니다. 아스트라제네카는 코로나 백신 개발 제약사 가운데 유일하게 식품의약품안전처에 비임상 동물실험 자료까지 제출했고 신속허가팀은 사전 검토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서류 지금 들어와 있는 거는 비임상 그때 동물시험 자료요. 검토 10월 6일인가? 예, 접수된 거 그거 하나예요. 사전 검토나 아스트라제네카 외에는 지금 접수한 것은 없으세요.
정부는 이르면 내년 1분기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에 대해 국내 품목허가 승인을 예상하고 있지만 아스트라제네카의 임상시험 데이터에 대한 의혹들이 증폭되면서 차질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또 정부는 1,000만 명분의 백신 확보를 위해 코백스 퍼실리티에 가입해 선입금 850억 원을 납부했습니다. 코백스에서는 화이자, 모더나, 아스트라제네카, 노바백스, 큐어백 등의 백신을 공급하는데 정부는 전문위원회를 통해 이 가운데에서 최종 선택할 것으로 보입니다. 코백스를 통해 공급받을 것으로 전망되는 백신은 가격이 상대적으로 높아 개별 기업 협상으로 가져오기 힘든 화이자와 모더나 백신이 있습니다.
백신이라고 하는 것이 건강한 사람한테 투여를 하기 때문에 안정성이 최고의 확보 데이터인데 다행스럽게 지금 모더나나 화이자 같은 데가 일찍 나와서 이제 런칭을 했죠. 그래서 그 정도면은 아마도 좋은 백신이 나왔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다만 이 두 기업의 백신은 이미 다른 국가들과의 선구매 계약으로 내년 생산 물량의 90% 이상을 소진해 코백스를 통한 공급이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로 인해 노바백스가 코백스를 통해 들어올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코백스는 세계 전염병 예방혁신연합을 통해 지난 8월 노바백스와 SK바이오사이언스의 위탁개발 생산을 연결해줬고 SK바이오사이언스는 이미 생산을 시작했습니다. 또 노바백스의 백신은 내년 3월 임상 3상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어 국내에 공급된다면 2분기부터 접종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개별 기업 협상으로는 존슨앤존슨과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코백스 퍼실리티로는 노바백스의 백신이 국내로 들어올 것으로 전망되는 가운데 정부는 다음 달 초 정확한 백신 종류와 물량을 발표할 계획입니다. 한국경제TV 문형민입니다.
네, 코로나19 백신 확보에 차질이 우려된다는 소식까지 들어봤습니다. 국내 도입이 언제쯤 가능해질지 취재기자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성장기업부 김수진 기자 나와 있습니다. 김 기자, 이 코로나 백신 접종 곧 가능해지죠? 어떻게 됩니까?
네, 첫 코로나 백신 접종은 미국에서 시작될 가능성이 유력합니다.
예.
백신은 화이자 제품으로 예상이 되고요. 화이자는 모더나와 아스트라제네카보다 먼저 지난 20일 미국 식품의약국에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했습니다. 긴급 사용 승인이란 팬데믹 같은 긴급한 상황에서 임상시험을 생략하고 사용을 허가하는 제도인데요. 시험기간이나 절차를 크게 줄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26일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다음 주 이후 코로나 백신 배송이 시작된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화이자 백신 배송에는 영하 70도 정도의 초저온 운송 시스템이 필요한데 한 번도 이렇게 백신을 운송해 본 적이 없어서 과연 성공적으로 잘 될지는 미지수입니다.
예.
미국은 오는 12월에만 최대 2천만 명이 접종을 하고 영국은 올해 크리스마스 전에, 유럽연합도 12월 첫 접종을 시작합니다. 일본은 내년 상반기 안에 전국민 접종을 끝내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뭐 대부분 다음 달부터 시작이 된다 이거군요. 그러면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네, 아쉽게도 우리나라 접종 시기는 조금 늦습니다.
예.
권중욱 중앙방역대책본부 부본부장은 19일 포럼에서 내년 2분기에 백신 접종을 시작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예.
2분기라고 하면 4월에서 6월입니다. 다만 물량 확보나 우리나라 사람을 대상으로 한 안전성 검증, 유통 문제 등을 감안하면 하반기로 미뤄질 가능성이 큽니다. 정부 역시 내년 하반기를 목표로 한다고 발표한 적이 있는데요. 여기서 지난 19일 중대본 브리핑 내용 들어보시죠.
시기는 그 허가 배송 준비 과정을 고려해서 아마도 내년도 하반기 정도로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는 시간이 좀 한참 걸린다 이런 얘기인데 내년에 접종이 시작된다고 하면 전 국민이 다 맞을 수 있는 겁니까?
아쉽게도 그렇지 않습니다. 정부가 확보하겠다고 밝힌 3천만 명 분량으로는 국민의 60%만 맞을 수 있습니다.
예.
개별 기업 협상으로 이제 아스트라제네카나 존슨앤존슨, 모더나, 노바백스 백신 등이 들어올 예정인데 언제 도입할지 정부는 다음 달 초 발표한다는 계획입니다. 거기다 이제 백신 접종 우선순위라는 게 있습니다.
예.
정부가 밝힌 우선 접종 2순위는요, 의료기관 종사자 약 90만 명입니다. 2순위는 고령층, 취약계층이며 인플루엔자 우선 접종 대상자인 1,356만 명. 마지막 3순위가 이들을 제외한 국민 가운데 약 1,600만 명이 접종을 받게 됩니다. 정부가 백신 물량을 얼마나 확보할 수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건강한 20대에서 40대 성인이면 내년이라도 백신 접종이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네, 한 2천만 명 정도는 다 맞지 못한다 이런 얘기인데 그러면 이 무료로 접종을 해주는 건지 아니면 돈을 내고 맞는 건지도 궁금한데 어떻습니까?
네, 일단 무료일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예.
코로나가 1급 감염병이고 백신 확보나 유통이 까다로워서 국가 예방접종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들여오는 백신 자체 가격에 비해 정부 예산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보고서에 따르면 현재 정부가 확보한 예산은 3,562억 원, 이중 2,689억 원은 이제 1,000만 명 백신 구입을 위해 코백스에 지불하는 금액이라 더 많은 예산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예, 3천억이 넘게 들어간다. 예산이 만만치가 않을 것 같은데 백신 가격들이 많이 비싼 편입니까? 어떻습니까?
네, 좀 천차만별인데요.
예.
가격이 제일 낮은 백신과 가장 높은 백신을 비교하면 무려 18배가량 차이가 납니다. 정부가 구매할 것으로 추측되는 백신 후보 5개 물질을 보면 아스트라제네카가 4달러, 존슨앤드존슨이 10달러, 노바백스 16달러, 화이자가 19.5달러, 모더나가 32에서 37달러입니다. 존슨앤존슨 후보 물질을 제외하면 사실 모두 2회 접종이 필요하기 때문에 가격은 2배 정도 더 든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여기에 중국산 백신인 시노팜의 경우 가격이 무려 72.5달러나 됩니다.
국내에서 만약에 이제 백신 개발이 된다면 해외에서 들여오는 것보다는 물량 확보가 좀 쉬울 것 같은데 국내 백신도 개발이 되고 있죠?
개발은 되고 있는데요. 아쉽게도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예.
제넥신이나 SK바이오사이언스, 진원생명과학, 셀리드 등에서 개발 중이지만 가장 속도가 빠른 제넥신조차 아직 임상 1상 마무리 중에 있고요. 내년 하반기에는 출시한다는 계획이지만 이조차 임상 3상이 성공한다는 보장이 있을 때 이야기입니다.
네. 성장기업부 김수진 기자였습니다. 김 기자 잘 들었습니다. 예. 네, 이번에는 지금 준비되고 있는 이 백신이 안전한 건지 전문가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설대우 중앙대학교 약학대 교수 나와 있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코로나 백신의 효능이 90% 이상이다라는 발표들이 나왔는데 이 아스트라제네카에서 임상시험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이 효과가 90%다, 70%다 말들이 많은데 어떤 상황입니까?
예, 기본적으로 이제 90%다, 70%다라고 하는 백신 효능은 일반 용어가 아니에요, 이게.
예,
그래서 100명이 백신을 접종하게 되면 30명만 걸리고 뭐 70명은 보호가 된다. 또는 10명만 걸리고 90명이 보호가 된다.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이거는 백신을 전문적으로 효능 평가하는 어떤 수식에 의해서 나온 거기 때문에 일상 용어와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그렇군요. 예,
다만 이제 아스트라제네카 같은 경우에는 임상에서 실수로 한 90% 정도 되는 효능이 나온 것으로 확인됐다. 이것이 전체 임상의 결과가 아니기 때문에 이것만으로는 임상의 안전성이라든지 효능을 적극적으로 뒷받침하기가 어려워서 이 부분에 대한 임상시험은 다시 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아스트라제네카 측이 다시 한다 그랬으니까 아마 한 3개월 이내에 결과가 다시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예, 실수로 만들어진 것이긴 하지만 아직도 뭐 성공적일 여지도 남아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아마 결과는 성공적으로 나올 것 같은데 지금 한 걸 가지고 계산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아마 동일한 조건에서 다시 한 번 더 해서 아마 검증하는 절차를 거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군요. 예. 그렇다면 뭐 지금 나오는 백신들이 좀 안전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그거는 아무도 모릅니다. 이제 안전하다고 하려고 하면 적어도 10만 명대 이상, 100만 명 수준이 되면서 여러 가지 이제 증상들이 나타나거든요.
예.
이제 제일 많이 알려진 것 중에 길랭바레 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10만 명당 몇 명으로 나타나는 경우거든요.
예.
그러니까 1만 명, 2만 명 백신을 접종해가지고는 볼 수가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 정말 현장에서 수백만 또는 수천만, 수억 명이 맞으면서 어떤 부작용이 생길까 이것은 알 수 없고, 부작용은 경증, 중증 부작용으로 나눌 수 있는데 지금 관찰된 것은 대부분 경증 부작용에 그칩니다.
예. 예.
그렇지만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접종이 되었을 경우에는 중증 부작용, 중증 부작용이라고 하면 신경계라든지 호흡곤란이라든지 사지마비 같은 게 생기는 것이거든요.
예.
이것은 어떻게 될지를 아직 모르기 때문에 안전성에 대한 것은 더 지켜봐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렇군요. 이 정부가 국민 한 60% 정도만 접종하는 걸 목표로 한다라고 하는데 뭐 일본이나 미국 같은 경우는 전 국민 접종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면은 이 정도로 우리는 괜찮다고 봐야 되는 겁니까?
괜찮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일 좋은 것은 모든 국민에게 다 접종하는 겁니다.
예. 예.
그런데 이제 효율적인 문제도 있을 수 있고, 효율성에 대한 문제도 있을 수 있고, 또 자금에 대한 문제도 있을 수 있고, 또 백신을 다 구입할 수 있는가의 문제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백신을 통해서 구현하고자 하는 것이 집단 면역이거든요. 전체 인구의 60에서 70%가 백신 접종을 하게 될 경우에는 집단 면역을 형성할 수 있다, 이런 것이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나라 경우에 집단 면역이라고 하면 3천만 명인데 3천만 명의 접종을 했을 때 접종 대상자가 100%의 효율이 나타나야 60%거든요.
예. 예.
그런데 백신이 100%의 효율을 나타낸다고 하는 것은 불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3,000명을 마친다고 하더라도 실제적으로는 1,500만 명에서 한 1,500만 명이나 아니면은 뭐 2천만 명을 마친 정도의 결과가 나타날 수는 있어요.
예.
그러니까 제 생각으로는 실제로 백신 효능이 얼마인지를 모르니까 3천만 명 이상 되는 백신을 구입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목표를 좀 더 높여야 된다 이런 말씀이신데 지금 각국이 백신 확보 전쟁을 벌이고 있는데 우리 정부는 좀 다소 좀 신중한 것이 아니냐 이런 평가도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우리 정부가 굉장히 잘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거든요.
아, 그러시군요.
백신은 효능보다 훨씬 중요한 것이 안전성입니다.
예.
가령 효능이 100% 맞기만 하면 보호된다고 하더라도 막상 백신을 줬는데 사망자가 나온다 이러면은 백신 접종이 중지가 되면서 또는 백신을 맞아야 되는 사람들이 여러 가지 의혹을 가지게 되면서 백신을 기피하게 되거든요.
예.
그러면은 백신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백신을 통한 목표를 달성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백신은 안전성이 훨씬 중요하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는 미국이나 영국, 이탈리아, 프랑스 같이 너무도 환자가 많아서 막다른 골목에 있는 그런 국가들은 시급히 접종을 해야 되겠지만 우리는 600명대 가까이 나온다고 해도 여전히 우리는 통제 가능한 범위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다른 국가들이 접종하는 걸 보면서 어떤 백신이 보다 더 안전한지, 어떤 백신이 실제로 통제를 하는지, 어떤 백신이 실제로 더 가격 대비 효율이 있는지 이런 것을 보면서 결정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저는 늘 생각하고 있는데 우리 정부가 기본 입장은 제가 말씀드리는 그런 입장을 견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상당히 우리 정부는 잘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오히려 지금 상황에서는 신중한 게 나을 수도 있다 이런 판단이시군요.
그렇습니다.
요즘 나오는 보도들을 보면 이렇게 한 번 걸린 사람이 또 걸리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 이런 얘기도 있다 보니까 이러면은 백신을 한 번 맞아도 뭐 독감처럼 또 걸릴 수도 있다. 독감 백신처럼 해마다 맞아야 되는 게 아니냐 이런 의문들도 있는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저는 그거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선 하나는 독감 바이러스인 경우에는 그 안에 RNA라고 하는 게 7개, 8개가 있어서 대변이가 가능합니다. 다양한 형태로 상당한 변이.
예.
그러니까 어떤 바이러스에서 완전 다른 바이러스로 만들어질 수 있는 개연성이 있어요. 그런데 이 코로나 바이러스인 경우에는 안에 RNA라고 하는 게 한 가닥이 있고 대변이를 만든다고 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다소의 소변이들만 나오게 되는데 이 소변이들로 기존에 존재하는 백신을 극복하기, 바이러스 자체가 극복하기는 거의 불가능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백신이든지 먼저 나오면 충분한 효과를 낼 수 있을 것 같고 이 백신의 효과로 인해서 충분히 한번 백신의 효능이 있는 사람이 재감염되기는 어려울 것뿐만 아니라 바이러스가 한번 감염됐다가 재감염 사례가 있다고 해도 매우 제한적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로 인해서 백신 무용론 내지는 백신 효과의 제한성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것은 상당히 많이 여러 걸음 나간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국민 일반들께서는 백신에 대해서 백신을 맞고 나서 다시 맞거나 아니면 계절적으로 맞아야 되는 거 아니냐, 매년 맞아야 되느냐 아니냐 이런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렇군요. 네. 네, 교수님께서 정말 안심되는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설대우 중앙대 약학대학 교수였습니다. 교수님 말씀 감사합니다. 네.